요새는 날씨가 상당히 무덥기 때문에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서 옥수수 밭에 가서 옥수수를 따다가 선별 작업을 거치고 이렇게 이제 포장을 했습니다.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큰 종이 상자 안에는 찰옥수수가 50개씩 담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작은 종이 상자 안에는 30개도 들어간 경우가 있고 25개 정도가 포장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. 지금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종이 상자는 대략 한 30여 박스 정도 됩니다. 50개짜리는 여러분들께 이제 보내드릴 때 주문이 대다수 50개씩 이제 주문을 하시고, 또 그 다음에 순서가 많이 주문하시는 게 30개 포장입니다. 가족의 수가 적게 자꾸 이제 변화가 오면서부터 몇백 개씩 시키던 가정에서도 최근에는 50개를 시키는 경우도 있지만은 또 숫자를 줄여달라고 그래서 25개 정도 주문하시는 분도 있고, 어떤 분들은 또 한 20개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. 오늘 지금 보여드리는 이 종이 상자들은 잠시 후에 홍천 CJ 대한통운 택배 차가 와서 인수를 해 가게 되면은 모두 여러분들 주소지에 내일이면 도착을 하게 됩니다. 때로는 화물 배송 상황, 그리고 기사가 늦게 도착하는 시간이 있고 빨리 도착하는 시간이 있는데 지역마다 도착 시간은 불규칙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옥수수들은 전부 예약을 해서 여러분들께 따는 날 발송을 해드리는데요. 그래야 옥수수 맛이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물론 저희 입장에서는 아무 때나 이렇게 팔 수 있는 옥수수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심어놓고 생산 시기를 맞춰서 여러분들께 공지를 하고 예약을 받아서 따는 날 보내드립니다. 어떤 날은 익은 것이 한 번에 익는 때도 있지만은 어떤 때는 같은 경작지에 있는 것도 좀 덜 익은 게 있어서 그 다음날 옥수수를 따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. 또 날씨가 이렇게 좋을 때는 빨리 익는데 비가 많이 오거나 불규칙하게 햇살이 이제 좀 적게 내리칠 때, 그러니까 광량이 적을 때는 옥수수 익는 시기가 다소 늦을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발송하기 전에 홍천찰옥수수 미백 2호의 포장 상자들 앞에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요. 오늘 작업 안 한 것도 있어요. 왜냐하면 덜 익은 거는 내일 또 작업을 이어갑니다. 내일은 많이 딸 수는 없을 정도의 것이 남아 있는데 대략 400개에서 한 500개 정도가 수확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 옥수수도 내일 작업한 건 내일 바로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됩니다. 지금까지 저희 홍천 e신선 농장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옥수수나 또 다른 농산물들도 꾸준하게 주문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
지금까지 저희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 옥수수 드시고 기분 좋은 여름철 나시기 바랍니다.